그래서 요거 이제 그 format int to float은 그 integer 타입을 실수 값으로 바꿔줄 때는 작은 값일 때는 상관없지만 큰 값일 때는 오류가 난다. 왜? 그 integer 타입은 4바이트니까 예, 32비트를 중에 1바이트 사인 비트 제외 31비트를 실제 정수 표현하는 데 사용하고 float 같은 경우에는 부호 비트와 지수부와 가수부 중에 가수부를 23비트밖에 안 써요. 예, 그래서 이 가수부 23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숫자 범위보다 큰 숫자가 들어와 버리면 처리를 못 한다는 거죠. 예, 정밀도 그래서 그 이 정밀도에 대한 손실이 이제 발생이 되기 때문에 더블형을 사용해서 integer 값을 이제 그 실수 값으로 만들어서 쓸 때는 더블형을 써라. 왜? 큰 값일 때도 예, 손실이 예, 발생 않게 하려면은 더블을 써라. 왜냐? integer는 31비트, 부호 빼면 31비트를 쓰지만 더블 같은 경우에는 가수부에 총 이제 882 6, 총 8개의 비트를 쓰기 8개의 바이트를 쓰죠. 그래서 더블형 같은 경우에는 64비트인데 그 중에서 52비트를 가수부로 씁니다. 그래서 손실, 정밀도 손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론은 뭡니까? 정수 값을 integer 값을 실수 값으로 바꿔서 쓸 때는 더블형으로 캐스팅해서 사용해라. 예. 자, 요겁니다. 그래서 요 예제는 num1, num2 동일한 값을 넣고요. num2를 num3으로 float 값으로 바꾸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 넘어갈 때 오류가 생겼어요, 일단은. 예. 예, 오류가 생겨서 엉터리 값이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float은 가수부 예. Float은 예, 가수부 예, 23비트 씁니다. 예. 그런데 자, integer는 int는 예. 자, 1비트 더하기 요거는 이제 그 부호죠, 그죠? 1 부호와 예, 나머지 이제 31비트, 그러니까 4바이트니까 32, 예, 48 32죠, 그죠? 예. 요 31비트를 가지고 숫자를 또 표현을 하기 때문에 크기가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손실. 자, 그래서 예. 자, 손실이 일어나죠.
저 이미 이제 손실이 됐는데 다시 이제 num3 예, 실수값에서 정수값으로 캐스팅해서 num2로 같이 넣은 거예요. 자, 이제 넣고 나서 num1과 num2 예, 빼기해서 결과를 보자는 거죠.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4가 나와버리죠. 그래서 여기에서 진짜 num2라는 값을 num3에 넣었을 때 이 값이 예, 엉터리 값이 됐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면 여기서 일단은 캐스팅이 됐잖아요. 그죠? 캐스팅 된 이후에 이 num3 값을 예, 출력을 해보면 되겠죠. 요 아래쪽에 자, system.out.println 해가지고요. num3 값을 한번 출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실행. 자, 보세요. 예. 뒤에 이렇게 보시면 1.2345678. 자, 그 다음 0이잖아요. 여기 보세요. 4, 4가 더 들어갔습니다. 그죠? 더 들어가고 2, 8. 여기서 지금 오염이 됐다는 거, 손실이 됐다는 거 보입니다. 1.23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자, 2, 8이면 10의 8승인데 지금 요 이상한 게 들어가 있죠. 그죠? 예, 뒤에 0으로 끝났잖아요. 4가 들어가 있어요. 왜? 이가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여기 가면서 손실이 발생, 이게 변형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예, 원래 num 1과 num2가 똑같은 값이었지만 이게 변형하는 거, 이 저기 뭐야, 자료형 변환을 이제 하는 과정에서 이제 integer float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큰 값 같은 게 이렇게 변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변형이 될 수가 있으니까 더블을 써라 이거죠, 그죠? 예. 그래서 integer 값을 실수 쓰실 때는 더블 타입으로 쓰신 게 맞다. 자, 그러면은 요거하고 동의 거의 똑같아요. 소스가 똑같기 때문에 그러면 손실이 일어나지 않도록 더블로 고쳐서 이제 하는 거 한번 볼게요. 그러면 진짜 손실이 안 일어나는지 한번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손실이 일어났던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파일로 예, 만드실 필요는 없고 그냥 앞에 이렇게 주석 처리해 놓고요. 여기 밑에다가 자, 그러면 이제 float 쓰지 말고 더블로 쓰면 되겠죠.
자, 더블 타입으로 해서 num3을요 더블 타입으로 만들어주고 자, num2 정수값을 이제 integer 타입 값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num3 값하고요. 중간에 이렇게 이제 캐스팅 됐을 때, 자동 형변환 됐을 때 num3 값하고 자, 아래쪽에서 num1과 num2 빼준 결과값하고 봤을 때 0이 자동으로 나오는지, 또 num3의 원래 원본값 1, 2, 3, 4, 5, 6, 7, 8, 0이라는 이 값을 보존하고 있는지 예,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맞네요. 그죠? 자, 뒤에 이 8은 예, 요거는 지수부, 가수부 할 때 이게 이제 지수부죠. 10의 8승 얘기입니다. 1.2345678 곱하기 10의 8승 하시면 예, 요 값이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num1과 num2를 뺐을 때 딱 0 떨어집니다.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예제 두 개를 합쳐서 그냥 따로 뭐 할 거 없으니까 예, 합쳐서 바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